린다와 함께 떠나는 신기한 여행. 과연 어떤 여행이 될까요? 지금 바로 출발!
삐에로가 된 린다.
온 마을이 시끌벅적하네요. 축제가 열렸나 봐요. 린다가 잔뜩 신이 나서 총총거리며 호기심 가게로 들어왔어요.
안녕 가게야. 안녕 대리석 아저씨.
린다는 창가에 앉아있는 루이에게 사뿐사뿐 다가갔어요.
안녕 루이. 축제가 벌어지니 정말 신나지 않아? 우리도 축제에서 하는 것처럼 재밌는 물건을 찾는 모험을 해보면 어때?
린다는 호기심 가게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우와, 외발 자전거잖아. 이건 삐에로가 타는 건데.
린다는 자전거를 요리조리 살펴보더니 말했어요.
아하, 바로 그거야. 우리 삐에로가 되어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자.
린다는 가게 안을 돌아다니며 여행 갈 때 필요한 물건들을 챙겼어요. 삐에로 옷을 장식할 하늘하늘한 천도 챙기고 분홍색 바지도 챙기고 빨간 풍선도 잊지 않았죠. 린다와 루이는 즐거운 일이 가득한 서커스 마을로 떠날 준비를 마쳤어요.
자, 이제 우리는 행복을 나눠주는 삐에로다. <laughs>
린다와 루이는 호기심 가게의 뒷마당으로 나왔어요. 그곳은 신기한 놀이기구가 가득한 서커스 마을이 펼쳐져 있었죠. 린다는 새빨간 풍선코를 가진 삐에로, 루이는 아기 사자가 되어 싱싱 외발 자전거를 타고 달려갔답니다. 린다와 루이는 신기한 서커스장에 도착했어요.
우와, 진짜 멋지다.
서커스단 친구들이 열심히 연습하고 있네요.
어? 린다, 저기 좀 봐.
루시와 루나가 공중그네를 타고 있었어요.
안녕 루시, 안녕 루나. 너희 공중그네 진짜 잘 탄다. 정말 멋진 공연이 될 것 같아.
고마워, 린다, 루이.
루이?
그런데
루시와 루나가 말을 하지 못하고 잠시 머뭇거리더니 마침내 말했어요.
우리 서커스단에 큰 문제가 생겼어. 혹시 우리를 좀 도와줄 수 있니?
어? 어, 알았어.
린다와 루이는 어리둥절해하며 루시와 루나를 따라갔어요.
그곳에는 오랑우탄 단장님과 시무룩해 보이는 사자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높은 링을 뛰어서 통과하는 게 너무 무서워요.
걱정하지 마, 사자야. 할 수 있어. 넌 우리 서커스단 최고의 사자잖니.
단장님은 훌쩍이는 사자의 어깨를 토닥토닥 두드리며 위로해 주었어요.
실은 어제 이발사가 사자의 털을 손질하다가 실수로 그만 사자의 갈기를 잘라버렸지 뭐야.
헉, 저런, 사자의 갈기를?
린다는 울고 있는 사자에게 다가갔어요.
안녕, 사자야. 난 린다야. 갈기가 짧다고 속상해하지 마. 넌 여전히 너무나도 멋진 사자인걸.
사자가 훌쩍이며 대답했어요.
<laughs> 말은 고맙지만 린다. <laughs> 사실 내 용기는 갈기에서 나와. 갈기가 짧아지면 높은 링을 뛰어넘을 용기가 나지 않아. <laughs>
그때 아기 사자 루이가 커다란 링 앞으로 걸어 나왔어요.
사자야, 잘 봐.
루이는 링을 향해 힘껏 달려가기 시작했어요.
자, 차!
루이가 높은 링을 훌쩍 뛰어넘었어요.
짜잔!
와, 멋진 점프야! 최고야!
봐, 난 아기 사자라 갈기가 없는데도 링을 뛰어넘었어. 그러니까 사자야, 너도 분명 할 수 있어.
루이가 사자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어요.
그렇지만 갈기가 없는데 정말 할 수 있을까?
사자가 힘없이 말했어요.
어떻게 하면 사자를 도울 수 있을까?
린다는 외발 자전거에 올라타 빙글빙글 돌며 생각했어요.
아하, 바로 그거야. 얘들아, 날 좀 도와줄래?
린다가 알록달록한 풍선들을 꺼내어 친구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었어요.
짜잔! 나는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삐에로잖아. 풍선을 하나씩 불어서 나에게 줄래?
친구들은 린다의 말대로 열심히 풍선을 불었어요. 린다는 알록달록 여러 가지 색깔의 풍선들을 모두 모아 동그랗고 커다란 풍선 목걸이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린다가 사자에게 풍선 목걸이를 씌워주었어요.
짜잔! 세상에서 제일 알록달록한 갈기야.
우와, 이렇게 멋진 갈기는 처음 봐.
사자가 잔뜩 신이 나서 말했어요.
용기가 불끈불끈 샘솟는걸? 오늘 최고의 서커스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어흥! <laughs> 정말 고마워, 린다. 정말 고마워, 친구들.
사자가 기운을 내자 오랑우탄 단장님도 기뻐하며 말했어요.
이제 서커스를 시작해볼까?
네, 단장님, 준비됐어요? 어흥!
용기를 되찾은 사자가 우렁차게 대답했어요.
저기, 린다, 루이, 우리랑 함께 공연하지 않을래? 너희가 함께 한다면 최고의 서커스가 될 거야.
우와, 우리도 함께 서커스를? 좋아, 행복을 나눠주는 멋진 삐에로 린다 나가신다. 뿌뿌! <laughs>
무대에 불이 켜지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서커스가 시작됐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랑우탄 단장님이 무대로 나와 관객들에게 인사했어요.
세계 제일의 서커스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첫 번째 순서는 공중그네를 타는 루시와 루나입니다.
야호!
루시와 루나는 동물 친구들의 환호를 받으며 멋진 공중그네 묘기를 선보였어요.
두 번째 순서는 외발 자전거를 타며 멋지게 저글링을 하는 삐에로 린다입니다.
짜잔! <laughs>
서커스를 구경하는 관객들의 환호 소리가 점점 더 높아졌어요.
자, 마지막 순서는 바로 높은 링을 멋지게 뛰어넘는 용감한 친구들! 아기 사자 루이와 멋진 갈기를 가진 용감한 사자입니다.
루이와 사자는 무대 가운데로 나와 관객들에게 인사했어요. 먼저 루이가 씩씩한 기합과 함께 높이 솟은 링을 뛰어넘었어요.
야!
관객들은 큰 박수와 함성을 보냈어요. 마지막으로 사자가 용기를 내어 힘차게 링을 향해 달려갔어요.
겹!
사자는 우렁차게 어흥 소리를 내며 아주 아주 높은 링 안으로 풀쩍 뛰었어요.
어흥!
그리고 바닥에 완벽하게 착지했죠. 정말 훌륭한 묘기였어요.
정말 용감한 사자야!
정말 용감한 사자야.
린다와 단장님은 무대 뒤편에서 사자의 서커스를 지켜보며 기뻐했어요.
서커스장은 어느새 관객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어요.
오늘 서커스는 정말 최고였어.
사자의 용기도 되찾아주고 최고의 서커스 공연을 선보였으니 자, 이제 호기심 가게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린다가 휘리릭 하고 휘파람을 불어 고고버스를 불렀어요. 행복을 나눠주는 삐에로 린다와 피곤한 강아지 루이를 태우고 고고버스는 무지개 길을 따라 호기심 가게로 출발했어요.
야호!
신기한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린다는 호기심 가게에서 작은 서커스 공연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짜잔!
린다가 루이에게 멋진 풍선 갈기를 만들어 주었어요.
신사숙녀 여러분, 호기심 가게 서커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바로 귀엽고 용감한 사자 루이! <laughs>
린다와 함께 떠나는 신기한 여행. 다음번엔 또 어떤 여행을 떠나게 될까요?
너무너무 기대돼. 너도 그렇지, 루이?